할렐루야. 참 어버이 주일이 되면 감사하기도 하고 찔리기도 하고 그렇죠. 그래서 어버이 주일이 되면 항상 생각나는 시 한 편이 있습니다. 심순덕 시인이 쓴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라는 시예요. 제가 낭독을 잘 못하지만 용서해 주시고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찬밥 한 덩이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한겨울 냇물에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 썩여도 전혀 끄떡없는, 한밤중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론, 아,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떠오르는 모습이 있습니까? 어린 시절 시골에서 정말 고생하던 어머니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지금은 뵙고 싶어도 뵐 수 없는 고생만 하다가 천국에 가신 여러분의 어머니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어렸을 때는 그냥 그게 당연한 줄 알았는데 이제 내가 어른이 되어 엄마가 되고 아비가 되어 보니까 우리 어머니가 그래서는 아니 되었는데 후회가 되진 않으십니까? 헨리 나우웬이라고 하는 분이 쓴 글 중에 이런 말이 나와요. 인생의 신비 중에 하나는 마주대할 때보다 서로를 기억할 때 더욱 가깝게 느껴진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생전에 가깝게 있을 때보다는 오히려 멀리 떨어져 있을 때, 때로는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 없을 때 더 그 사랑이, 그 정이 깊어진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부모와 자식 사이가 그렇다는 거죠. 멀리 떨어져 있어도 때로는 볼 수 없어도 우리의 마음속에 그 사랑과 이해가 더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어버이 주일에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을 들으십시오. 부모를 공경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살아계신 부모님께 더 공경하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엄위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명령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어버이 주일에 네 부모를 즐겁게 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어떻게 우리의 부모를 공경할 수 있는지 우리 두 가지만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모의 말을 청종해야 합니다. 우리 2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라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효도의 첫 단추는 무엇이냐? 바로 부모에게 청종하는 것. 이게 바로 효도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청종한다라는 말은 부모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헬라어로 순종하다라는 단어를 보니까 두 단어가 합쳐졌습니다. 아래에서를 뜻하는 휘포라는 단어와 듣는다라는 의미의 아쿠오, 이 두 단어가 합쳐졌어요. 그러니까 순종한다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 우리가 겸손하게 자세를 낮추고 아래에서 위에서 말씀하시는 상대방의 말을 겸손하게 듣는 것, 귀 기울여 듣는 것, 이게 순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어버이 주일에 자녀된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이냐? 부모의 말씀을 겸손하게 낮은 자세로 듣고 경청하라. 그러니까 듣고 듣는 것이 바로 효도의 첫 출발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성경에서 부모의 말씀을 잘 들었던 사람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룻, 모압 여자 룻입니다. 홀로 되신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그의 고향인 모압을 떠나 예루살렘까지 오게 되지요. 그런데 홀로 되신 어머니를 봉양하기 위해서 며느리가 밭에 나가 이삭을 줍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삭을 줍는 그 밭의 주인이 보니까 나오미의 기업 물을 자예요. 그것을 알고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뭐라고 명령을 내리지요? 네가 추수가 마치는 날 밤에 그 보아스의 침실로 들어가서 함께 누우라. 여러분, 아무리 시어머니라고 해도 그렇지 너무한 것 아닙니까? 외간 남자인데 잘 알지도 못하는데 한밤중에 침실로 들어가라면 이건 정말 오해받기 딱 쉬운 위험한 행동이 아니겠어요? 그런데 며느리 룻은 시어머니의 말씀에 한마디도 대꾸하지 않아요. 거역하지 않고 말씀대로 순종하여 한밤중에 정말 침실로 들어갑니다. 결국 시어머니의 말씀대로 순종하였더니 보아스와 결혼하여 예수님 계보에 그 이름이 올라가는 영광을 누리게 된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부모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것, 그것이 효도라는 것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실제로 부모님의 말씀을 끝까지 듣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부모님들이 연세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때요? 말씀이 점점 많아지는데 가만 들어보면 설 명절에 하셨던 말씀 어버이 주일에 또 하고, 어버이날 하셨던 말씀 생신에 가면 생신 때 또 해요. 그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그러다가 그걸 언제까지 합니까? 추석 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시지요. 제발 그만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끊지 않는 것이 효도고 공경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머리로는 알면서도 연로하신 어머니 말씀을 중간에 끊을 때가 참 많았습니다. 불효를 많이 했어요. 어렸을 때는 어머니가 너무나 무서울 때가 있었습니다. 찍소리도 못하고. 그런데 점점 성장하다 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뭐든지 다 잘하는 슈퍼우먼인 줄 알았어요. 그냥 엄마 엄마만 부르면 해결하지 못할 게 하나도 없어요. 돈이 필요하면 엄마, 학용품 살 때도 엄마, 옷이 찢어져도 엄마, 하여튼 엄마만 부르면 안 되는 게 없어서 다 돼요. 그런데 조금 나이가 드니까 우리 어머니가 슈퍼우먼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어머니도 모르는 게 있더라고요. 어머니도 할 수 없는 게 있고, 우리 엄마도 실수할 때가 있고, 가만 어머니를 바라보니까 우리 엄마도 약한 여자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사춘기를 지나면서 엄마에게 화를 내고 대들 때도 있었어요. 이제 결혼을 해서 자식들을 낳고 점점 교회 사역에 바빠지면서 자주 찾아뵙지를 못하는데, 이제 어버이날이라고 생신이라고 1년에 몇 차례 간신히 시간을 내서 찾아보면 어머니는 그런 못난 아들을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마음속에 담아두고 담아뒀던 말씀을 아들이 찾아오니까 넋두리를 하고 하소연을 하고, 멀리 뉴질랜드에 이민 간 아들 보고 싶다고, 그리고 돌아가신 천국에 가신 아버지가 생각난다고 울면서 말을 하면 그거 끝까지 들어주면 어디 덧납니까? 그런데 저는 끝까지 들어주질 못했어요. 엄마, 이제 그만 좀 하세요. 그만 좀 우세요. 끝까지 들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저는 어머니의 말씀을 끊었던 불효자입니다. 그런데 그런 어머니가 이제 80이 넘으시니까 한 해 한 해 다르게 점점 약해지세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묵상을 하면서 앞으로는 어머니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아무리 넋두리를 하시든지, 아무리 울면서 누가 보고 싶다, 누가 생각난다 하더라도 말씀을 끝까지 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연로하신 부모님들이 하시는 말씀 가만 들어보면 뭐 새로운 말씀도 없어요. 다 예전에 했던 말, 그것도 몇 번씩이나 한 번도 아니에요. 몇 번씩 하던 말. 여러분도 아마 중간에 저처럼 그런 생각 드실 거예요. 엄마, 아빠, 그 전에 하셨잖아요. 이제 그만 좀 하세요. 그만 좀. 그런 생각이 올라오더라도 끝까지 참고 부모님의 말씀을 들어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부모 공경이고 성경적인 효도인 줄 믿습니다. 때로는 틀린 말이라고 여러분 무시하지 마세요. 때로는 말도 안 되는 말이라고 핀잔하지 마시고 끝까지 연로하신 부모님 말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넋두리 같은 말씀도 하시고 옆집 할머니 욕할 때도 있어요. 때로는 외국에 이민 간 아들, 딸 보고 싶다, 먼저 천국에 간 남편이 보고 싶고 아내가 보고 싶고, 때로는요 자식들이 먼저 천국에 갈 때도 있어요. 명절 때만 되면, 어버이날만 되면 먼저 천국에 간 아들이 보고 싶다, 딸이 보고 싶다 울면서 말하더라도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나마 부모님 살아계실 때 그 말씀 들을 수 있어요. 여러분 연로하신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그 잔소리 들을 수도 없어요. 그 목소리 듣고 싶어도 들을 수 없어요. 부모님 살아계실 때 아무리 했던 말도 하시고 시간 낭비처럼 듣는 것이 곤욕처럼 들려도 그 말씀 잘 듣는 사람이 주님의 말씀 잘 듣는 사람이고, 잘 듣는 자가 주 안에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한번 여러분 적용해 보세요. 부모님 하시는 말씀 중에서 가장 듣기 힘든 말, 거북스러운 말, 이제 그만 좀 하세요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그것조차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부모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혹시 여러분이 룻처럼 받은 복이 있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말씀인데 그 말씀을 끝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듣고 순종해서 받은 복이 있다면 그게 무엇인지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부모에게 마음을 들이며 공경해야 합니다. 우리 25절과 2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여기 보니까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라고 했습니다. 효도가 뭐냐? 다른 거 아니라는 거예요. 효도는 부모를 기쁘게 하고 부모를 즐겁게 하는 것, 이것이 최고의 성경적인 효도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잠언 17장 25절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라고 했어요.
한마디로 뭐죠? 아무리 똑똑하고 공부 잘하고 서울대를 나오고 미국의 명문 하버드대를 나와도 부모의 마음에 근심이 되고 부모의 마음에 고통을 준다면 그 아들은 뭐지요? 세상에서는 똑똑한 아들 두어서 좋겠다고 하더라도 부모의 마음에 근심이 되고 고통이 되면 그 아들은 미련한 아들이라고 했어요. 성경에 보면 그런 아들이 나오지요. 바로 이삭의 아들 에서가 그런 사람입니다. 창세기 26장 34절 35절을 보면 에서가 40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라고 했어요. 왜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다고요? 그들에게 쌍둥이 아들이 있는데 그 중에 장남, 죽어도 부를 그 이름 에서가 결혼을 했는데 믿는 여자, 믿는 배필을 데리고 와서 신결혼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믿음이 전혀 없는 이방인 헷 족속에게로 가서 헷 족속 여자를 데리고 불신 결혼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에서가 어떤 사람입니까? 사냥을 잘했어요. 그리고 사냥을 해가지고 별미를 만들면 그의 아버지 이삭이 다른 건 안 먹어도 에서가 사냥해서 고기를 좋아했나 봐요. 육류를 좋아했나 봐요. 그 사냥한 고기로 별미를 만들면 최고다, 가장 맛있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그렇게 에서가 사냥도 잘하고 부모가 좋아하는 별미를 갖다 바쳐도 불신 결혼하게 되면, 믿지 않는 며느리 데려와서 결혼하면 그것이 아비와 어미에게 근심이 되고 고통이 되었더라 라고 했어요. 여러분, 사냥을 잘한다는 게 뭐죠? 오늘날로 말하면 공부 잘하고 취직 잘하고 돈 잘 번다는 거예요. 생활력이 있다는 거예요. 별미를 갖다 바친다는 건 뭐죠? 여러분, 어버이날 가장 좋아하는 별미가 뭐예요? 뭐니 뭐니 해도 머니라고 용돈 많이 갖다 주고 선물, 좋은 명품 선물 갖다 주면 최고의 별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직장에 좋은 직장 다니고 돈을 잘 벌고 우리 아들 딸이 명절 때마다 어버이날마다 용돈 갖다 주고 선물을 갖다 줘도 아무리 사냥 잘하고 별미를 갖다 주는 에서라 할지라도 불신 결혼하면 부모에게 근심이 되고 고통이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명문대학 좋은 직장 다녀도 결국은 어떻게 해요? 부모에게 이렇게 근심거리가 되고 고통이 되면 그런 자식은 미련한 자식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자녀들이 부모를 진정 기쁘게 하는 자녀가 되겠습니까? 24절을 보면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아멘. 어떤 부모가 기쁘고 즐겁다고 했어요? 의인의 부모, 지혜로운 자식을 둔 부모가 기쁘고 즐거울 거라는 거예요. 여기서 의인과 지혜로운 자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대로 순종하면서 믿음대로 살아가는 자녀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는 어떤 자녀를 보고 기뻐하느냐? 우리의 자녀들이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 잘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화목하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볼 때 우리 부모가 가장 기뻐하고 즐거워할 줄 믿습니다. 아무리 좋은 직장 다니면 뭐예요? 아무리 명문대학 다니면 뭐예요? 그런 자녀들이 저기 서울 강남의 최고 비싼 아파트에 산다고 할지라도 하루가 멀다 하고 싸워요. 그렇게 다퉈요. 그러면서 이혼을 한 해 만에 같이 사내 만에 한다면 여러분 부모님들 기쁘시겠습니까? 아니, 자식들이 오늘 내일 이혼한다는데 허구한 날 싸우면서 사내 만에 한다는데 비싼 아파트에 살면 무슨 소용이 있고 좋은 직장에 다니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부모의 마음은 다 똑같습니다. 언제 가장 기쁘세요? 자녀들이 신앙생활 잘하면서 행복하게 살 때. 비록 가진 것 없고 부족해도 자녀들이 부부간에 화목하게 기쁘게 살 때 부모에게도 기쁨이 되고 부모에게도 즐거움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버이날이라고 용돈 많이 갖다, 물론 용돈 받으면 좋지요. 어버이날이라고 선물 좋은 거 비싼 거 갖다 드리는 것도 좋지만 그것보다 더 귀한 선물은 우리 자녀들이 이제 장성해서 신앙생활 잘하고 가족들이 온 가족이 부부간에 화목하고 행복하게 살면 그것이 어버이날 최고의 선물이 되는 줄 믿습니다. 치매 시아버지를 부양하며 자신의 이기심을 회개하게 되었다는 한 성도님의 큐티인 간증입니다. 홀 시아버지의 백수 시동생까지 같이 살아야 했던 결혼 생활이 힘들었지만 남편이 그래도 제 말을 잘 들어주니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혼 13년 만에 남편의 외도가 시작되었고 얼마 안 있어 시아버지께서 치매가 발생해서 이혼하려고 발버둥을 쳤지만 남편은 이혼해주지 않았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믿음의 공동체에 나와 말씀의 은혜를 받고 눈물도 흘렸지만 남편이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간 마당에 치매 시아버지를 부양 안 한다고 해서 누가 나를 정죄하겠느냐며 충성할 수 없는, 그러니까 가정을 지킬 수 없는 핑계를 댔습니다. 당연하지요. 남편은 집을 나갔고 시아버지는 치매가 나서 나를 며느리 이제 알지도 못하는데 버리고 떠나가는 게 당연하지요. 하지만 그럼에도 조롱하는 말 대신 사랑과 충성으로 감싸주는 소그룹 지체들이 있어서 제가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가난한 집에 시집와서 시아버지와 시동생을 모신다는 이유로 가족들을 무시하며 얼마나 내 마음대로 군림하고 살았는지 저의 교만과 이기심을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아니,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간 남편을 원망해도 부족할 텐데 오히려 자기의 교만과 이기심을 회개했다는 거예요. 이게 어디에서 나옵니까? 믿음이 없으면 불가능하죠. 예수님이 아니면 이런 고백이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치매 걸린 시아버지를 모셨다는 거예요. 결국 아버님의 치매가 악화되어 요양원에 모시게 됐는데, 요양원 가는 그날 차 안에서 제가 아버님 그동안 저랑 사시느라 고생하셨어요 라고 하니 아버님이 말씀하시기를 아니에요 아주머니, 그동안 고마웠어요, 수고 많으셨어요. 어머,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시나 보네. 치매가 너무나 심하니까 함께 모셨던 며느리 보고 아주머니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고백을 보면 아들은 알지도 못했다는 거예요. 자기 아들은 잊어버렸어요. 그런데 집에서 모셨던 며느리에게는 고마워요 아주머니, 그동안 수고 많으셨어요. 그런데 그 말을 듣는 순간 꼭 하나님이 잘했다 잘했다 저를 칭찬해 주신 것만 같아서 감사의 눈물이 흘렀습니다. 더욱 감사한 것은 제가 복음을 전하려고 해도 온몸으로 거부했던 아버님이 요양원에 가셔서 예배를 드리시고 세례도 받으셨다고 합니다. 제가 이기적이고 부족함에도 사랑으로 저를 징벌하시고 또 끝까지 부모님에게 충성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님의 영혼을 구원으로 추수하게 하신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분의 간증을 듣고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어떤 사람이 효도할 수 있다고요? 착한 며느리, 착한 사위가 효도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이 효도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로 믿음 있는 사람, 예수님을 믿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은 남편이 도망을 가든 시아버지가 치매에 걸렸든 끝까지 그 시아버지의 마음에 감동이 될 정도로 고마워요 아주머니, <laughs> 수고하셨어요 아주머니라는 그런 감동이 고백에 나올 정도로 진정한 효도를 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면 효도할 수 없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것이 하나님께 칭찬받는 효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한번 적용해 보세요. 나 때문에 부모의 마음에 근심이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무리 좋은 직장, 명문대학을 나와서도 돈을 잘 벌어도 내가 믿음이 없어서 교회를 떠나서 혹시 부모의 마음에 근심이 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적용해 보시고, 나와 우리 가정 때문에 부모님이 가장 기뻐하실 때는 언제입니까?
여러분, 꼭 용돈 많이 드린다고 기뻐하는 건 아니에요. <laughs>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고 화목하고 행복하게만 살아도 부모님들이 기뻐하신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